지금 여기 책상 위에 음료수가 100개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100개입니다. 자, 여기 투명 비커 있는데 여기 이제 하나씩 하나씩 섞어 먹어볼게요. 어바님 방송 열심히 보고 있어요. 원성님 감사합니다. 네, 카프리썬이랑 탄산? 카프리썬? 이게 약간 그냥 과일 탄산맛 나지 않을까요? 자, 이거랑 사이다 넣고 맛있겠지? 이거는 솔직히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맛있네. 이거 맛있어요, 여러분들. 당연히 맛있지. 여기는 이제 커피, 여기는 과일 음료, 그리고 이온 음료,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핫식스, 레드불 그런 거 있고요. 콜라 있고, 또 여기는 과일 음료, 알록달록 그냥 남는 거 나머지, 그리고 탄산 이렇게 있습니다. 아, 뭐 해달라고 하셨지? 까먹었다. 이럴 수가. <laughs> 커피랑 콜라였어. 내가 기억하고 있지. 커피, 콜라 뭐였지? 커피, 콜라 커피. 오, 이거 괜찮은데? 신기한 게 콜라랑 식혜, 콜라랑 커피 섞어도 탄산 맛이 안 나요. 신기해요. 약간 느낌이 콜라 커피 섞으니까 아이스 커피 빙수? 이런 거 있잖아요. 커피를 이제 팥빙수 얼음이랑 섞어 놓은 그 맛이에요. 엄청 신기해요. 콜라 맛이 거의 안 나요. 커피가 콜라 맛을 잡아먹네. 학교에서 과학 시간에 허팝님 실험 영상 봤어요. 코끼리 뭔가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코끼리 치약 실험 맞죠? 과산화수소 분해 실험 그거 맞죠? 보고 애들이 우와 신기하다 이랬어요. 웅성거리고. 학교에서 그 똑같은 실험 했죠? 맞죠? 작게 하잖아요. 자, 물을 넣고. 자, 이제 조금씩 갑니다. 조금씩. 815 코카콜라, 닥터페퍼. 이거는 외국에 파는 뭐라고 할까? 코카콜라예요. 자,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자, 벌써 7개입니다. 8개, 9개. 자, 박카스 나왔다. 박카스. 박카스. 10개, 쌕쌕. 11개. 커피 다 넣을까요? 커피 종류별로. 밀크티, 커피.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자, 지금 4분의 1 했어요. 4분의 1. 자, 일단 절반까지 딱 갈게요. 지금 25개 했거든요. 26, 27. 음료수가 쌓여가기 시작했어. 자, 지금 몇 개지? 이거까지 하면은 몇 개일까? 잠시만요. 피카츄 음료수도 있네.
자, 지금 한번 세어볼게요. 10, 20, 30, 35, 35. 맛있을까요? 일단 저번 주에 라면 100개 섞어 먹는 거는 생각보다 먹을만 했어요. 식으면 맛이 없었지만 어쨌든 음료수도 모르지, 맞죠? 36, 37, 38, 39. 자, 지금 나 배불러. 자, 50, 50, 50. 됐다. 50, 50. 자, 지금 일단 색깔이 흙탕물 색깔이 됐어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확실히 흙탕물입니다. 약간 한약 냄새 같은데? 자, 한번 먹어볼게요. 맛도 약간 <laughs> 한약 맛이야. 근데 아주 달아요. 이 음료수들마다 다 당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설탕 같은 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것들이 다 섞이다 보니까 이제 설탕물에 그 설탕에 농축된 그 양이 불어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약인데 설탕을 엄청 많이 넣은 한약 맛이에요. 그리고 한약의 그 쓴맛은 거의 안 나요. 그냥 한약 맛이 은은하게 느껴지는데 설탕이 아주 많이 들어간 듯한? 국카스테님, 한약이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몸에 좋겠네요. 그럴지도 몰라요. 사람이라는 게 맞죠. 뭐든지 그런 거 있잖아요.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옛날에 병원에서 이제 의사가 고칠 수 없는 병인데 그냥 약 주면서 이거 먹으면 이제 낫는다고 환자한테 줬는데 환자가 그 약을 먹으면서 믿고 이제 먹다 보니까 나았다고 하잖아요. 플라시보, 그렇지. 전설의 용사 다가님. 자, 그럼 이제 갑니다. 아, 음료수 진짜 많다. 우리나라의 음료수가 판매되는 게 도대체 몇 개일까요? 이게 슈퍼마다 마트마다 음료수 파는 게 다 다르다 보니까 직접 자기가 다 산다는 건 좀 불가능에 가깝고, 시골 같은 데 가면은 이제 단종된 음료수 판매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통기간이 남아있다는 전제하에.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다 찾아서 하려면은 엄청 힘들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자, 이렇게 섞고 있는데, 와, 뭐지 이거는? 하늘 가득 사과. 이런 식으로 이제 편의점에서만 판매하는 음료수도 엄청 많은 것 같아요. 그녀는 프로다. 이건 약간 다이어트 음료인가? 프로바이오틱스 발효액 유산균 음료네. 아우, 몸에 좋은 거겠죠. 원래 몸에 좋은 게 맛은 없다고 하잖아요. 약간 요구르트랑 음료수 섞어 놓은 맛이고. 매실. 매실 이거 많이 넣고 싶은데. 조금만, 조금만. 좀 허팝 입맛이 좀, 맞죠? 할아버지 입맛이라. 나쁠 거 없잖아요, 맞죠? 나쁠 거 없지. 인스턴트 이런 것보다는 자연적인 그런 거 좋아하는 거니까. 자, 지금 쏟고 있는데, 자, 지금 몇 개지? 63개, 64개, 65개. 와, 지금 빠른 속도로 가고 있어요. 이게 확실히 음료수다 보니까 썩는 속도가 빨라.
71, 70. 와, 매콜. 이제 색깔이 또 진해질 것 같아. 들어왔는데. 80개, 80개. 자, 80개 섞었습니다. 81, 82, 83, 84, 85. 저쪽에 탄산이 몰려있군요. 맞아요. 이제 탄산 다 들어갈 거예요. 86, 87, 88, 89. 점점 색깔이 연해지고 있어. 이제 한약 맛이 안 날 것 같은데? 지금 몇 개지? 90개, 90개. 90개입니다. 자, 이거 100개 넘을 것 같아요. 판타, 레몬소다, 스프라이트. 와, 근데 이 음료수들 보니까 다 내가 아는 거야. 먹어본 것들이야. 그러니까 진짜 허팝이 얼마나 이런 걸 많이 먹고 살았나 싶어요. <laughs> 밥은 많이 먹어야 되는데. 자, 지금 96개, 97개, 98개, 99개. 자, 지금 100개, 100개. 이거 100개예요, 100개. 자, 지금 100개인데 먹어볼게요. 우으! 먹을만한데? 일단 맛은 정말 없어요. 정말 없는데 <laughs> 먹을만해요. 먹을만하고 이게 어떤 맛이냐면 학교 갈 때 문방구 이런 데 가면은 군것질 거리 팔잖아요. 그 군것질 거리를 물에 녹여서 먹는 느낌이에요. 딱 그 느낌. 자, 그럼 이제 남아있는 거 마저 넣을게요. 청포도 102개. 맞죠? 이런 거 하면 또 이렇게 쭉 쏘는 거 아니겠지? 아니, 왜 내 눈이 커지는 걸까? 그렇지. 자, 3연발. 자, 마지막 한번, 마지막 한번 서서. 제발, 제발, 명중! 그렇지! 성공! 음료수 103개 섞었습니다. 자, 근데 이 콜라가 들어가면 또 맛이 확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먹어봐야 알 것 같아요. 자, 일단 색깔은 진짜 흙탕물 색깔이 되었습니다. 자, 원샷 하겠습니다. 원샷. 자, 근데 이게 지금 600ml예요. 자, 지금 음료수 한 2리터 마신 것 같은데 경건한 마음으로 사약 드시 킹. 다 먹었다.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 기억을 되새길 거야. 되새길 거야. 이 맛을 알아낼 수 있어, 나. 다시 먹을 순 없어. 맛을 알아내야 돼. 모르면 다시 해야 돼. 안 돼, 안 돼. 이 맛은 딱 군것질, 그 학교 앞에서 파는 군것질 물에 섞어 먹는 딱 그 맛. 맞아, 그 맛. 군것질 거리 중에서도 젤리, 젤리. 슈퍼에서 파는 젤리 말고 학교 앞에서 군것질 거리로 파는 그 젤리를 물에 넣어서 젤리를 우려낸 국물 맛이.
정확한 표현입니다. 아, 배불러. 확실히 우유를 안 넣으니까 먹을만 해요. 우유 넣었으면 니글니글했을 텐데 우유가 안 들어가니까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자, 가겠습니다. 자, 이거 찾았다. 자, 우월렐님. 네, 와, 바로 맞춰버렸어. 이번에 어떤 거 하냐면, 자, 또 찾아볼게요. 찾았어, 찾았어. 야! 자, 아무도 안 나왔어요, 지금. 지금 1등 누가 될까, 1등. 자, 지금 아무도 안 나왔어요. 자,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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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아닌데, 아닌데. 근데. 자, 지금 한 명도 못 맞췄습니다. 한 명도 못 맞췄어요, 지금. 여러분들, 고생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